진동계 ACO-3233 모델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ACO-3233 모델은 세 방향의 진동과 가속도 레벨을 측정하며 주로 건축물과 지반의 진동을 측정하는 데 사용됩니다. 진동값은 데시벨로 표시합니다. 구성으로는 장비 케이스, 장비 본체와 진동계 픽업, 케이블, 그리고 국문과 영문으로 된 사용설명서가 있습니다. 먼저 장비 후면에 AA 배터리 4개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케이블을 이용하여 본체와 진동계 픽업을 연결해줍니다. 장비 연결이 완료되었다면 장비 본체 우측면에 있는 전원을 켜줍니다. 화면은 표준 화면, 3채널 화면, 리스트 화면에 세 종류 표시 모드가 있으며 View키를 이용해 전환 가능합니다. 표준 화면을 확인하면 여기 Z축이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 X, Y, Z 버튼을 눌러 현재 선택된 채널의 데이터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측정 버튼을 누르지 않아도 즉각적으로 진동을 감지해 측정값이 표시되지만 타임 버튼으로 측정 주기를 설정할 수 있으며 스타트, 스탑 버튼을 활용해서 측정을 시작하고 멈춰 기록할 수 있습니다. LV 값은 진동 레벨을 표시하며 LVA는 진동 가속도 레벨을 표시합니다. 버튼을 누를 때마다 화면의 값이 변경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View키를 눌러 표준 화면에서 3채널 화면으로 변경해 보겠습니다. 3채널 화면은 막대 표시를 없애고 데이터만 표시하는 모드입니다. X, Y, Z축의 진동 측정값이 한 번에 표시됩니다. View키를 다시 눌러 리스트 화면으로 변경해 보겠습니다. 리스트 화면은 축마다의 계측 중의 모든 데이터를 한 화면에 표시하는 모드입니다. 진동 레벨, 파워 레벨, 시간율 진동 레벨 등 9개의 데이터를 확인 가능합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X, Y, Z축을 눌러 축마다의 진동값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시로 책상을 내리쳤을 때 진동 측정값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실시간으로 진동을 감지해 계측값이 화면에 표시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진동계 ACO-3233 모델 설명 마치겠습니다.